자, 근데 자전거 매장 창업을 생각하시는 것까진 좋은데 제발 저한테는 묻지 마세요. 저는 사실 이 자전거 업계에서 어느 정도냐면은, 안녕하세요, 소판돈입니다. 근래에 자전거 시장이 좀 호황이다 보니까 우리 소팔러분들 중에 저한테 뭐 매장에 찾아와서 아니면은 메일로 아니면은 전화해서 자전거 매장 창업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이 굉장히 좀 많아졌어요. 그래서 오늘은 자전거 매장 창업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. 자, 근데 자전거 매장 창업을 생각하시는 것까진 좋은데 제발 저한테는 묻지 마세요. 사실 여태까지 이제 저한테 자전거 매장 창업에 대해서 물어보셨던 분들이 많이 계셨거든요. 근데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대답을 해드리지 않고 상담을 거절했습니다. 이게 뭐 제가 자신만의 노하우가 있어서 거절하거나 뭐 이런 걸 안 가르쳐 드리려고 한 게 아니에요. 이분들의 상담을 제가 왜 안 했냐면, 사실 뭔가 내가 음식점을 차리고 싶어. 그러면 맛집 가서 되게 장사 잘 되는 집 가서 뭔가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. 맛도 없고 장사도 잘 안 되는 집 가서 뭐 배워봤자 사실 나락 가는 거밖에 안 되잖아요. 냉정하게. 저는 사실 이 자전거 업계에서 어느 정도냐면은 이렇게 피라미드 있잖아요. 피라미드 완전 제일 바닥에 있는 사람이에요, 사실. 물론 뭐 좋아해 주시는 분도 많고 뭐 그런 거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사업이라는 것은 매출과 순익으로 이제 따져야 될 거예요. 숫자 놀이로. 과연 내가 얼만큼 돈을 벌었는가. 많이 벌수록 잘 된 집이고 당연히 적게 벌수록 안 된 집이죠. 근데 저는 진짜 바닥이에요, 이 업계에서. 돈도 거의 못 벌고 진짜 입에 그냥 풀칠만 하고 밥만 겨우 근근히 먹고 사는 정도거든요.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한테 사실 자전거 매장 창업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셔봤자 진짜 그냥 같이 나락 가는 거예요. 저는 나락을 가고 있고 그냥 또 나락 가는 사람들을 더 끌어들이는 것밖에 안 되는 거지 사실. 그래서 상담을 안 해드리는 거지 뭐 대단한 게 있고 뭐 숨겨놓은 비밀이 있고 좀 그런 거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진짜 좀 잘 되는 집 가서 누가 봐도 가게도 잘 해놓고 자전거도 많이 좀 이렇게 쌓아놓고 항상 보면은 손님이 끊이질 않고 자리도 좋고 그런 매장들 있잖아요. 그런 매장들 가서 좀 이렇게 정중하게 뭐 선물이라도 사갖고 가든지 이렇게 해갖고 창업을 물어보시는 게 맞지, 진짜 저 같은 사람한테 물어봤다가는 뭐 구독 취소하는 정도가 아니라 진짜 나중에 원수 돼요, 원수. 나락 가갖고 내가 저놈한테 저걸 배워갖고 진짜 어 이렇게 어 장사도 안 되고 진짜 아 좀 잘 되는 데서 배울 걸 후회하신다고. 그러니까 절대 저처럼 좀 잘 못하고 있는 사람한테는 <laughs> 묻지 않으시는 게 본인을 위해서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사실 제가 뭐 영상에서나 아 뭐 자전거 업계 여포가 되겠다 막 이렇게 뭐 말만 그러지, 사실상 뭐 여포는 뭔 여포야. 뭐 거의 뭐 황건적이지. 초반에만 살짝 나왔다가 이제 쓱 죽어드는 그 황건적이나 약간 뭐 간손미 포지션, 약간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, 실질적으로는. 자, 아무튼 창업 얘기하려고 했는데 얘기가 좀 샜다 왔어요. 자, 근데 우선은 요 근래, 근래를 봤을 때는 자전거 매장을 창업하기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. 단 이게 좀 많아야 돼. 자본금. 자본금이 좀 많이 쌓아놓고 하시기에는 현재는 괜찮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왜? 예전에 자전거 업계가 좀 불황이었을 때는 수입사들이 재고들을 다 창고에 많이 재놓고 있었어요. 그러한 상황 때는 수입사들이 물건도 잘 안 나가고 하니까 위탁 판매, 그러니까 이거 팔리면 돈 줘라 이런 식이나, 아니면은 뭐 한 삼 개월 여신, 그러니까 물건 가져간 날로부터 삼 개월 후에 대금을 갚아라, 혹은 뭐 한 달 반 뭐 이런 식으로 조건들이 좋았다고. 그러면은 대표적인 모델 한 대만 딱 갖다 놓고 매장에 전시해 놓고 손님 오시면은 아, 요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, 실질적인 모델 보여주고, 만약에 사이즈가 안 맞다 그러면 본사에 있는 거 주문해다가 손님한테 딱 세팅해 주고, 이런 식으로 이제 자본금이 별로 없으신 분들도 장사하기가 좋았어요. 불황일 때는. 자전거는 좀 뜨문뜨문 나가는데 내가 정말 부지런하게 움직여서 한 대 갖다 놓고 조립도 제대로 하는 것도 막 포스팅도 하고, 또 조립 잘한 다음에 뭐 진짜 view가 좋은 데 가서 사진도 이렇게 찍어 놓고 막 블로그에도 올리고 뭐 영상도 찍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나름 괜찮았다고. 근데 지금은 이게 안 먹혀요. 우선은 자전거 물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미리 수입사에다 선주문을 해야 돼. 예를 들어서 정말 어떤 상황이냐면 국내 수입되는 거는 백 대야. 근데 대리점들도 다 미리 이제 선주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우선은 인기 있을 만한 모델, 바로 팔릴 만한 모델 이런 것들도 주문을 해야 되고, 또 앞으로 계속 팔 모델들도 빨리 좀 선주문을 해갖고 끌어와야 되니까 막 주문을 하다 보니까 들어오는 거는 백 대인데 주문은 뭐 거의 삼백 대가 들어가는 정도. 그래서 수입사들도 기존에 많이 팔았던 집, 정말 매출이 좋았던 집, 이런 집들 위주로 이렇게 좀 챙겨주다 보니까 가장 못 팔던 대리점들은 진짜 한두 대 받을까 말까 그래요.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정말 자본금을 많이 갖고 선주문도 정말 많이, 진짜 막 한 일억, 이억 최소 그 정도 정도 해갖고 물건을 끌어오고 자전거를 보유해야지 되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향후 한 반년 정도까지는 정말 이제 자본금을 최소 이억 이상 가지고, 최소예요 이것도, 완성 자전거를 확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 창업을 하시기에는 좋아요. 근데 저처럼 뭔가 이렇게 자본금도 적고 이런 사람들은 사실 현재로서는 용품 좀 팔고 정비 좀 하고 그런 걸로 이렇게 근근히 살아가고 있거든요. 근데 이런 정비마저도 정비에 들어가는 뭐 구동계 소모품 같은 경우도 굉장히 물량이 없어 갖고 미리미리 선주문으로 이빠이 이제 땡겨 놓으신 분들이 지금 잘 하고 있지, 사실 부속품이나 이런 거 땡겨 놓지 못한 사람은 진짜 공임만으로 먹고 살아야 돼요, 사실. 그렇다 보니까 이제 자전거 매장을 창업을 했을 때 현재로서는 이제 자본금이 정말 많이 있지 않는 이상은 정말 좀 힘든 시장이다, 현재로서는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. 근데 또 향후 또 불황이나 좀 이런 때 갔을 때는 조금은 덜 팔려도 내가 컨택해서 팔 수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. 아까 얘기했듯이 수입사들이 좀 재고를 갖고 있을 때는 이제 대표적인 모델들 몇 모델 이렇게 매장에 갖다 놓고 그걸로 이제 보여주고 또 땡겨다 쓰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좀 부지런하게 움직이면은 그래도 돈 버실 수 있고 어, 괜찮게 하실 수 있는데, 현재로서는 진짜 뭐 거의 자본금과의 싸움이다 보니까 어중간하게 진짜 뭐 쌈짓돈 회사 생활을 해서 저처럼 이렇게 모아갖고 겨우 매장 차리시는 분들은 정말 살아남기 힘든 이런 시대거든요. 물론 이렇게 뭐 분해 정비라든지 자전거 정비만이라든지 이런 것만 해갖고도 매장 운영이 되긴 하는데 일은 정말 힘들고 돈도 그렇게 별로 안 돼요. 아마 이렇게 진행하시는 분들은 아, 내가 이거 왜 했지? 아, 그냥 회사 잘 다닐걸, 아마 그런 생각도 진짜 하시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좀 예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하자면은 자전거 매장을 창업하기에는 괜찮은 시기다. 하지만 공급량을 얼마나 확보하는지가 이게 최고의 경쟁력이기 때문에 최소 이억 이상의 자본금을 가지고 있지 않은 이상은 사실상 좀 힘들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차라리 노하우를 전수하고 같이 나락을 갈까? 여럿이서?